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이지현입니다. 성주군의회가 지난 11월 22일부터 12월 15일까지 열린 제221회 성주군의회 제2차 정례회를 끝으로 올해 의정활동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제2차 정례회에서는 군정 전반에 대한 질문과 2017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 그리고 2016년도 제3회 추경 예산안 심사와 각종 의안 처리 등 집행부의 업무 추진 전반에 대해 분야별로 심도 있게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특히 2017년도 예산 심사에는 군민복지 증진과 클린 성주 운동 및 환경 분야, 지역경제 활성화, 농촌 개발 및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한 사업에 중점을 두고 심의해 군민 행복 예산 3,780억 원의 예산을 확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집행부로부터 군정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으며 군정 추진 업무 전반에 대해 꼼꼼히 점검해 미진한 사업과 잘못된 점에 대해서는 대안 제시와 함께 시정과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배재만 군의장은 이날 새해에도 지역 발전과 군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보다 폭넓은 의정 활동을 추진하고 군정 발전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성주군 중소기업협의회는 지난 13일 성주웨딩에서 정기총회 및 송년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한곤 군수를 비롯한 관내 기관단체장 및 기업인 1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고, 김재득 대구은행 성주지점장의 사회로 내빈 축사, 감사보고, 회원간 인사, 기념 리셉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윤정환 이사장은 올해 목표가 별고을 장학기금 기탁이었는데 지난 7월 5천만 원을 기탁했다며 함께 동참해 주신 회원분들께 감사드리고 내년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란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이어 김한곤 군수는 축사를 통해 성중회에서 일사일촌을 흔쾌히 맺어줘 감사드린다며 성중회의 발전은 곧 성주 지역 경제의 발전이며 성주군도 기업 지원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성중회는 78명의 회원으로 구성돼 있으며 관내 기업 발전의 중심에 서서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군기업 상생을 위한 가교 역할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제76대 성주경찰서장으로 도준수 서장이 취임했습니다.
지난 15일 취임식을 가진 신임 도준수 서장은 1995년 경위로 임용돼 경찰청 기획과 및 서울청 기획예산계장, 경찰대 치안대학원 준비팀장을 거쳐 성주경찰서장으로 취임했습니다. 도준수 서장은 취임식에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선비의 고장 성주로 부임하게 된 것에 대해 감개무량함과 더불어 무거운 사명감을 느낀다며 소감을 밝힌 후 내년도 성주군 지역 치안 정책의 방향 및 비전으로 주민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지역민의 절대적 안전을 확보할 것과 각종 부조리와 고질적인 부정부패의 척결, 그리고 민경 간 소통 화합과 조직 내부 상호 존중 문화 정착 등을 제시했습니다. 지난 14일 2016년 4분기 지역발전 기여 우수기업으로 주식회사 동아필름이 선정된 가운데 기업체 방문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지역발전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주식회사 동아필름은 농업용 필름을 생산하는 업체로서 강풍으로 인한 비닐하우스 피해 등 각종 자연재해 시 자사에서 직접 생산된 필름을 시중보다 낮은 가격으로 신속하게 농민들에게 제공해줌으로써 농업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줬고 별고을 장학금 기탁 및 지역 노인들을 위한 안경 300여 개도 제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용안면 문명 1, 2 141촌 자매결연, 초전면 동포 1, 2 경로당 자매결연, 초전면 용성 1, 2 경로당 자매결연 등 지역민들과의 유대관계가 좋고 지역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월항면의 대표적인 모범 기업입니다. 이에 2016년 4분기 지역발전 기여 우수기업으로 선정됐으며 특히 행사 당일 지역인재 육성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별고을 장학금 500만 원을 기탁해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동아필름 박회국 대표는 앞으로도 더욱더 지역발전과 지역민들을 위해 소통하고 유대를 강화함은 물론 일자리 창출에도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13일부터 15일까지 사흘간 정심연서회의 서예작품 전시회가 성주문화예술회관 전시실에서 열렸습니다. 정심연서회에서 주관하는 이번 회원전은 올해로 24회째를 맞이했으며 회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0개 읍면 회원들의 다양한 서체 작품 120여 점을 전시했습니다. 김한권 성주군수는 이날 인사말을 통해 서예는 한 작품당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수일의 시간과 공을 들여 탄생하는 상당한 끈기와 인내심이 필요한 예술 분야라며 서예인의 인내와 노력 끝에 탄생한 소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 돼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성주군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100명을 대상으로 지난 13일 생활 속 클린 성주 및 온실가스 줄이기 실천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클린 성주 만들기의 생활 속 실천 방법과 함께 지구촌 기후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생활 속 녹색 실천 방안 등에 대해 설명한 가운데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심학보 기획부장으로부터 인간과 환경의 아름다운 동행이란 주제로 클린 성주 만들기 사업의 필요성과 가치, 여성 지도자들의 역할에 대한 특강을 들었습니다. 이어 클린 성주 담당이 올바른 쓰레기 배출 요령에 대해 설명했으며 클린 성주 만들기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사업과 행복홀씨 입양 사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한곤 성주군수는 클린 성주 만들기는 서로 소통하고 화합해 따뜻한 성주, 행복한 성주, 친환경 행복 농촌을 만드는 것으로 여성 지도자 여러분들이 앞장서 실천해야 된다며 단체들의 역할과 적극적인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이에 성주군 여성단체협의회 박금옥 회장은 오늘 교육은 평소 가정에서 실천해 나가야 할 내용으로 아주 필요한 알찬 교육이었다고 말하며 클린 성주 만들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고 굳은 의지를 밝혔습니다. 자활사업 참여자 및 자활센터 종사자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16일 2016년 성주지역 자활센터 송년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12년째를 맞은 이번 송년 행사에서는 여러 곳에서 십시일반으로 낸 성금으로 자활 참여자 자녀 12명에게 장학금을 수여했고 불우이웃돕기 성금 및 별고을 장학금도 전달했습니다. 특히 어려운 환경을 꿋꿋이 이겨내 자립의지를 다진 공로자에게 성주군수의 자활 자립상을, 자활사업에 열심히 참여해준 참여자에게는 성주군의장의 자활 우수활동상을 각각 수여했습니다. 한편 성주군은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2015년 지역자활센터 평가 결과 올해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포상금 800만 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지난 13일 성주지역 고3 청소년 260명을 초청한 가운데 성주군 고3 청소년 초청 희망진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수능시험과 학업 신장으로 고생한 고3 수험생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김한곤 성주군수와 배재만 성주군의장, 이헌희 성주교육지원청 교육장이 참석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이곳에서 배우고 즐기고 신나고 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된 이날 행사는 장재열 초청 강사의 길을 찾는 너에게라는 제목의 강의로 문을 열었고 이어 2부 행사에서는 힐링 공연, 하늘 풍경의 기타 공연과 유캔크루의 스트릿 댄스 공연을 즐기며 막을 내렸습니다. 김한곤 성주군수는 이날 당장 결과에 굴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기를 당부했으며 청소년들이 건강한 성장과 푸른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성주군이 든든한 디딤돌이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안구 건조증은 겨울철 주의해야 할 대표적인 안과 질환인데요. 이 안구 건조증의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인공누액을 처방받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무엇보다 물을 많이 챙겨 마시면서 눈의 건조함을 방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